안녕. 이 준등기 하나가 왔는데 진짜 못 참겠어서 그냥 뜯으려고 합니다. 원래 좀 귀여운 애들을 좀 몇 개 산 게 있어가지고 걔네랑 같이 뜯으려고 기다렸는데 지금 이틀 기다렸는데 못 참겠어요. 뜯어야겠습니다. <laughs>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귀여워서. 뭐냐면 짜잔! 와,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견몽이었나? 어쨌든 도겸이 털 포카홀더예요. 이거 아, 너무 너무 귀엽죠? 아, 어떡해. 너무 도겸이 <laughs> 진짜 너무 도겸이 아니에요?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제가 선입금부터 했거든요. 그래서 한 7월? 그때쯤부터 사놓았는데 이제 왔습니다. 드디어. 아, 너무 귀엽다. 그래서 여기에 어울릴 만한 이건 선입금 특전인가? 어쨌든 이런 스티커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어울릴 만한 포카를 제가 미리 좀 몇 개 골라놨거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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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4개를 골라놓고 일단 끼워볼게요. 근데 이게 toploader는 안 들어갈 크기니까 그냥 포카에 슬리브 끼운 채로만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거, 이게 섹터 17 위버스 버전 도겸이에요. 이렇게 돼 있거나, 아니 자칫 잘못하면 포카 한번 접을 것 같이 생겼다. 와, 잘못하면 진짜 접겠는데? 아, 접거나 휠 것 같아요. 이렇게 요렇게 <laughs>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너무 도겸이가 너무 귀엽다. 그쵸? 다른 것도 한번 껴볼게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어떡해? 아니, 저 진짜 제가 한번 접을 것 같아요. 너무 불안한데 제 스스로가? 이거 한번, 이거 곰돌이 포즈인가? 아무튼 이거 하는 거 넣어볼게요. 이거 나 접은 거 아니야? 아, 근데 머리가 이건 잘 안 보인다, 맞죠? 이게 포인트 같은데 여기 잘 안 보여. 이거보단 아까가 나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귀엽다. 어떡하냐? 아, 너무 좋아. 너무 귀여워. 여러분, 이거 잘 넣고 잘 빼는 법을 혹시 아시나요? 나 왜 이렇게 불안하지? 그리고 이거는 디아이콘 도겸이거든요. 이거 한번 끼워볼게요. 이거 저건 플라스틱이라서 딱히 걱정을 안 해요. 얘도 귀엽다, 맞죠? 아, 뭘 넣어놔야 돼? 아, 진짜로. 뭐가 제일 잘 어울려요? 어차피 이렇게 물어봤지만 내가 넣고 싶은 거 넣긴 할 텐데. 마지막으로 이 투포와 도겸이 넣어볼게요. 아, 근데 셀카가 예쁠 것 같긴 해요, 맞죠? 아, 나 이거 접으면 진짜 눈물 날 것 같은데. 짠! 아, 근데 얘도 이쁘다, 맞죠? 아, 어떡해? 여러분, 어떻게 골라요, 이걸? 그냥 얘를 한 4개를 살 걸 그랬나? 아, 미치겠네. 어떤 게 제일 예쁘나요? 요거? 근데 얘가 제일 귀엽긴 했던 것 같아. 아, 근데 얘도 예뻐요, 맞죠? 근데 얘가 셀카여서 얘가 더 귀엽긴 한가? 결정장애 올 것 같아. 어머, 이거 어떻게 빼? 아, 진짜 이거 아주 조심해야겠다. 약간 포카, 여분 있는 포카를 둬야 될 것 같은데, 왠지. 다시 결국 처음 거.
응? 아, 얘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맞죠? 네, 댓글로 알려주세요. <laughs> 아, 뭐 돌렸으면 되니까. 아, 이 스티커 너무 귀엽다. 이게 레서판다? 아무튼 이게 그 뿌야. 우리 승관이 홀더였는데 승관이 거는 안 샀고 도겸이 거만 일단 샀거든요. 아, 근데 승관이 것도 너무 귀엽긴 하겠다. 어쨌든 요렇게 포카홀더 왔습니다. 드디어. 아, 귀여워. 아, 진짜 너무 도겸이 같아. 맞죠? 아, 행복하다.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화면. <laughs> 안녕. 오늘 이렇게 두 개 열어볼게요. 어머. 이렇게, 어머, 옷이 뭐 이렇게 많이 주신 거지? 어머, 이걸 이렇게 주신다고? 너무 너무 예쁜데? 어머, 왕자님 아닌가요? 다? 이렇게나 주셔도 되는 건가요? 아, 이걸 뭘 샀냐면 그 포토북 도겸이 일괄로 데려왔어요. 이번 포토북 안 사고 넘겼거든요? 근데 실물 너무 예쁘던데 도겸이. 그래서 도아해 이렇게 도겸이 데려왔어요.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 도겸이가 이렇게 찍었는데 제가 어떻게 안 사고 넘기죠? 이렇게 예쁜데? 아, 너무 잘생겼어. 아, 진짜 너무 잘생겼어. 어떡해? 과거에 안 샀나 반성을 합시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잘 샀죠? 이거는 일괄로 안 데려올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적당한 가격? 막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냉큼 사왔습니다. 그리고 요거 제가 귀여운 거 몇 개 샀다고 했었잖아요. 그게 이겁니다. 그 벌써 2023년에 준비하는 시즌 그리팅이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스티커고요. 우리 세븐틴 애들 그려진 스티커. 아, 진짜 너무 귀엽죠? 이 도겸댕이님이 만드신 거거든요. 이렇게고 이거는 달력. 짠! 2023년 달력이에요. 예, 어쩌다가 제가 위치폼에서 발견한 거거든요. 이것 봐요. 아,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요렇게. 여기가 첫 페이지. 행운을 빌어줘. 행빌 도겸이 같죠? 아, 너무 귀엽다. 이게 이렇게 다 하나씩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어쩌다 위치폼에서 봐가지고 냈다 샀어요.
이렇게 너무 귀엽죠? 제가 이 그림들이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너무 잘 그리시잖아요? 이 그림에 반해가지고 샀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달력이 이렇게 있어요. 그냥 딱 작은 사이즈라서 그냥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슬리브를 빨리 끼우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슬리브 어디지? 실화야? 슬리브 이거밖에 안 남았다고? 말도 안 돼. 이렇게 끝! 안녕! 이거 준등기 뜯을게요. 짠! 이거 달링 포카홀더북 샀어요. 그 서머님 포카홀더북입니다. 원래는 진짜 계속 사고 싶었는데 그 판매하실 때 놓쳐가지고 이번에 재고 판매하신다길래 샀습니다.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10장 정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똑딱이로 채우는 포카홀더북입니다. 여기에 근데 이렇게 눌리는 이것 때문에 여기 뒤에는 단단한 재질의 뭔가를 넣어야지 포카에 하자가 안 날 것 같긴 해요. 너무 예쁘죠? 여기다가 그 일본 드림 있잖아요. 일본 드림 포카를 넣어보려고 샀는데 제가 지금 그 일본 드림 포카를 다 막 교환 보내고 이래놔가지고 아직 다 안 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 도착을 한다면 추가적으로 그 드림 포카를 넣어가지고 영상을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너무 예쁜 포카홀더북입니다. 안녕! 짠! 그 드림 포카들 교환한 거 들고 왔어요. 아! 이 언니는 맨날 이런 덤을 챙겨줘요. 스티커인가? 스티커 같아. 아, 너무 귀엽다. 이런 덤도 같이 있었고, 짠! 이거 플래시반 도겸이. 제가 플래시반 승관이가 있었잖아요. 그 승관이랑 교환을 했습니다. 짜라잔. 역시 하자는 없고요. 하드 슬리브니까 그냥 그대로 넣어두면 될 것 같아. 이렇게 도겸이의 플래시반 데려왔고, 어? 아니 잠깐만, 이렇게 인간 서류를 많이 주셨어요. 어머, 뭐야? 마트가 이렇게 예쁘다고? 보이세요? 마트 너무 예쁜데? 이건 붙여야 돼. 뭐냐면요, 보이시나? 짜란 짜라짜라짜라 나와! 아! 미쳤다. 미쳤다. 이거 유니버셜 도겸이 데려왔어요. 으아!
이거는 그 저 위버스샵 재팬 특전으로 그 정한이 뽑았었잖아요. 그거랑 교환을 했어요. 아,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는 지금 하드 슬리브가 아니라서 빨리 하드 슬리브로 끼워주고. 와, 너무 예뻐. 제가 이번 드림 뭐 그냥 특전이고 엘포고 다 떴을 때 이거는 진짜 가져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였거든요. 아, 유니버셜이 여기가 위에가 좀 더 기네? 잠깐만. 그럼 두 겹으로 씌워야 되나? 아, 잠깐만, 예상을 못했어. 여기 좀 나와요, 슬리브 위로. 근데 안 되지. 들어가? 아, 이거보다 큰 슬리브 없는데 지금? 일단 놔두고 이거보다 큰 슬리브를 사서 넣어야겠어요. 아, 진짜. 그리고 예? 이렇게까지 주셨다고? 왜? 교환이잖아요, 우리. <laughs> 뭐야, 이거 어디로 듣는 거야? 아니, 저희 교환이었잖아요. <gasps> 미친. 도겸이 내 컷이야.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도겸이 사진들이거든요. 어머, 어머. 에? 뭐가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주신 거예요? <laughs> 우리 교환이잖아. 헬로키티 마시멜로도 주셨고. 예? 이게 무슨 일이지? 아니, <laughs> 페더슨 스티커로 막아놓으셨네. 요런, 어머. 요런 스티커들을 이렇게 많이? 이거 다 쓰려면 난 교환이랑 <laughs> 양도를 얼마나 보내야지 다 쓸 수 있을까? 너무 감사해요. 이거 그리고 포카 프레임도 주셨어요. 아니, 이것 봐, 아니, 왜? <laughs> 그저 왜만 남발하고. 어머! 요런 프레임도 있고, <laughs> 토끼에 대한 관계는 더 과장한 것 같다. <laughs> 어머! 이런 포카 프레임들까지. 너무 감사한데 진짜 이렇게 다 주셔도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제가 교환한 아이입니다. 완전 오늘 교환하신 분들 다 안전배송 난리 나네. 짠! 보이시죠? 캐럿반 이도겸 데려왔어요. 원우 보내고 도겸이를 데려왔습니다. 아니, 예? 이것도 무슨 그거 산리오 포카홀더 아닌가? 어머, 이거까지 주셨다고? 왜 도대체 왜지? <laughs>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다 받아도 되나요? 미쳤다. 슬리브도 심지어 이중이에요. 이 반짝거리는 홀로그램 안에 지금 이 하드 슬리브에 넣으셨어. 미쳤다. 어떻게 이래? 난 이렇게까지 다 안 해드렸던 것 같은데.
와, 하자 하나도 없고 이것도 그대로 넣겠습니다. 아니, 저도 물론 조금씩 챙겨드리긴 했는데 저는 이 정도로는 안 챙겼단 말이에요. 이렇게 왔어요 지금. 와! 얘네들을 지금 여기에 빈자리에 채워볼게요. 이거 달링 포카홀더북 얘네 빈자리 빼놨었거든요. 일단은 유니버셜을 여기다가 넣으려고 했고, 잠깐만, 근데 크기가 안 맞다잉. 진짜, 아, 맞긴 맞네. 휴. 이렇게 넣고 여기에 캐럿반 도겸이를 바로 옆에 넣을 거고요. 이렇게 완전 극락 페이지죠? 하고 여기 플래시반 호시 옆에다가 도겸이를 들어가. 이렇게 한번 구경시켜드릴게요. 이거 위버스샵 재팬 준이, 유니버셜 도겸이, 캐럿반 도겸이, 이거 이제 위버스샵 글로벌 특전, 이거 A반 호시 원호, C반 버논이, D반 준이 디노, 이제 이거 플래시반 호시 도겸이, 이건 이제 통상반 승철, 정한, 민규 디노, 그다음에 캐럿반 우지. 그리고 이거 무슨 카드는 이 뒤에 이거 때문에 포카드 생길까봐 맨 뒤에 그냥 두 개 넣어놨어요. 이렇게. 아, 됐다. 너무 예쁘다. 아, 근데 사실 제가 지금 통상반 도겸이도 데려는 오고 싶거든요. 근데 얘네 보낼 애들이 없어. 다 너무 예뻐서 보낼 애들이 없고 그냥 걔는 그냥 양도를 구하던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끝! 안녕! 안녕. 이거 올리브영 뜯을게요. 너무 덩그러니 있는데? 짜잔 짜잔. 이거 헉슬리 원우 포토엽서 핸드크림을 샀어요. 이게 저희 집이랑 올리브영 굉장히 가까운데 나가기 귀찮아서 배달비 내고 샀고요. 이렇게 핸드크림. 저는 여기 모로칸 가드너 향으로 샀습니다. 원우 포토엽서. 아, 근데 그냥 이대로 놔두면 될 것 같은데? 너무 잘생겼다. 한번 발라볼게요. 아, 향 너무 좋아. 제가 이거를 이미 올리브영 가서 향을 맡아봤었거든요. 근데 이게 제일 좋아서 이걸로 이제 구매를 한 거고, 뭐랄까 완전 생화향? 꽃집 들어가면 날 것 같은 향이에요. 너무 좋아. 그리고 이것도 재질이 완전 펄렁펄렁한 종이가 아니라 뭐랄까 조금 단단해요. 그래서 좋은 듯? 이렇게. 근데 이 핸드크림 지금 제형이나 다 마음에 들고 하나도 안 끈적거려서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왠지 정착할 것 같은 느낌? 핸드크림 이거 정착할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또 헉슬리 모델이 된 우리 원우 덕분에 좋은 제품을 또 알게 되었습니다. 고마워. <laughs> 안녕.